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보이지 않는 정신은 뇌세포들의 상호작용, 그러니까 뇌세포들의 활동으로 만들어지나요? 네, 이 주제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지 않는 정신, 이 정신 안 보이죠, 지금? 네, 우리가 생각이나 감정이 안 보이지만 우리 정신 속에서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기억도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이러한 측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좀 볼게요. 이 아이의 뇌, 뇌의 모습이에요. 자, 한번 봅니다.
태어나는 순간 아기의 뇌 안에는 일천억 개의 신경세포들이 갖춰져 있다.
자, 태어나는 순간 아이들의 뇌에는 일천억 개 이상의 뇌세포들이 이렇게 쫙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뇌세포체에 바로 기억이 형성되어 있는 겁니다. 기억, 기억. 그렇죠? 그리고 이 뇌세포들이 연결되면서 이제 우리가 생각도 만들어지고 감정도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뇌세포가 연결이 되니까 요때 생각이 만들어지고 감정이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생각과 감정은 현재인 거예요. 현재. 그렇죠? 현재 느끼죠? 현재 생각하죠. 그리고 딱 생각을 하자마자 어떻게 돼요? 뇌세포가 연결되자마자 뇌세포에 축적되어서 기억이 되는 거예요. 과거의 기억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뇌세포들이 연결되면서 생각, 현재의 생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연결, 지금 연결되죠? 지금 연결되면서 생각이 만들어지고, 지금 연결되면서 감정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생각과 감정이 지금 뇌세포들의 연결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현재 시제인 거예요. 현재 시제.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을 느꼈어. 내가 지금 화났어. 내가, 어, 지금 이런 생각을 해. 이런 얘기를 하죠. 근데 영 점 영영일 초만 지나도 과거의 기억이 돼버리는 거예요. 기억. 과거의 기억이 돼버려갖고, 아, 내가 조금 전에 이런 생각을 했어. 내가 조금 전에 이런 감정을 느꼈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왜? 그 기억을 끄집어내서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과거에는 이, 이 인간의 정신의 세계를, 이 보이지 않는 정신의 세계를, 이거를 혼의 세계라든지 영의 세계라든지 뭐 이런, 이런 세계로 본 거예요. 그런데 이제 과학의 시대에 오니까 어떻게 돼요? 이 과학의 시대에 오니까 뇌세포들이 상호작용하면서 이 생각과 감정이 만들어지고 있었구나. 기억도 거기 있었구나. 그래서 이 뇌세포가 손상이 되면 치매가 나타나죠. 그러면 뇌세포가 손상이 되니까 그 기억이 사라지니 자식도 못 알아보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저 달을 보고 저 달님, 네, 해를 보고 해님이라고 얘기를 하고 태양신, 뭐 달신 막 이렇게 모셨는데, 과학이 발전해가지고 이젠 어때요? 우주과학이 발전하면서 어, 달나라도 인간이 가보고 또 태양의 존재도 확실하게 알게 되고 또, 또 저 하늘이라는 것이 다 저 우주에 펼쳐 있는 저 은하계가 어, 우리 지구가 돌고 있다라는 이러한 사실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는 인간의 마음을 이렇게 표기한 거예요. 이렇게 심장 표기한 거예요. 심장에 마음이 있다. 근데 인간의 이 심장을 이식 수술하니까 마음이 안 바뀌었죠? 예, 그래서 이 뇌세포, 아주 미세한 이 뇌세포들의 상호작용으로 인간의 정신이 만들어진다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된 거죠. 이게 굉장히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뇌과학과 인간의 심리과학을 접목해서 연구한 학문이 그게 엠비피에이 과학인 거예요. 그래서 엠비피에이 과학, M은 마인드죠. 마인드. 그 B는 brain, 예, P는 physical, A는 액티비티 해서 정신내 신체 활동이라는 이 과학을 에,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신지식인이 되고 정부 부처 장관상을 받았잖아요. 예, 그래서 엠비피에이 과학을 창안해 가지고 이것을 대한민국으로부터 세계화시키려고 했던 게 제 인생의 굉장히 중요한 순간들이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국은 학문의 주권이 없다 보니까 이런 학문의 주권을 외치기에는 굉장히 부족한 나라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대학에서 에, 총장, 그 총장님을 모시고 이제 그 학과장 교수님하고 이제 셋이서 제가 이걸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어, 내가 발달장애, 뭐 자폐증 이런 문제에 대해서 미국의 그 접근이 틀렸다. 아, 그래서 어, 나한테 그, 에, 이 발달장애, 자폐증 재활연구소를 이 대학에다가 만들어주면은 내가 직접 아이들을 임상을 하면서 미국의 이론이 틀렸고, 그래서 이 자폐증 발달장애 신기술, 재활 신기술을 세계화시킬 수 있다. 이것을 이제 함께 전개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제가 쓴 논문을 쭉 펼쳐서 설명을 했어요. 근데 이 총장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못 알아듣는 거. 그러니까 그 학과장 교수님은 알아듣고, 이, 이 교수님은 알아듣고 저를 적극적으로 지지를 해주시고 계신데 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에, 결국에는 저한테 한 던진 말이 뭐였냐면은, 아니, 미국도 못하는 것을 한국인이 한다 그러면 그 말을 누가 믿겠는가? 딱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대주의에 빠져 있는 거예요. 사대, 사대주의에. 아, 그래서 제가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와, 저 정도구나. 우리나라 이 진짜, 어, 총장의 수준이 저 정도구나. 예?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아, 그러면 한국인이라는 게 태생적 한계입니까? 내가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그 대학에서 강의를 제가 안 했습니다. 이제 중단하고, 어, 그리고, 어, 이제 나름대로의 길을 걸었던 적이 있는데, 참 안타까웠던 순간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이 뇌세포가, 에, 아기 때 보면 어때요? 아기들이 정신 능력이 굉장히 이 성인들처럼 복잡하지 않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자, 이제 보세요.
이들 신경세포는 성인의 성숙한 뇌와 달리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고 자유로이 움직일 수 있는 상태에 있다. 지구에 처음 태어난 단세포 생물이 원시의 바다를 헤엄치고 있는 것과 같이.
그러니까 뇌세포들이 아직 원시의 그 생명체처럼 복잡하게 연결이 안 돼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아기들은 단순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뇌세포가 점점 점점 자라나는 거예요. 복잡하게 연결망을 형성해서 자라나면서, 복잡한 연결망을 형성하면서 인간은 점점 복잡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다섯 살 어떨까요? 뇌세포 연결망이 점점 점점 복잡해지니까 다섯 살 아이는 이미 굉장히 복잡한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상태에 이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이 가운데 서로 연결된 신경회로가 보이는데 이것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에 의한 것이나 태아기, 즉 엄마의 뱃속에서 만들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엄마의 뱃속에서부터 이 뇌세포들은 계속 자극을 받고 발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장 좋은 태교가 뭘까요? 뭐 영어 태교도 하고 뭐 학습 태교도 하고 막 그러는데, 태교는 엄마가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뽕짝을 이 트로트라 그러죠. 트롯, 트롯을 듣는 것이 이게 기쁘면은 그 음악을 듣는 게 낫다라는 거예요. 엄마가 싫은데 그 클래식 음악을 계속 들어 엄마가 스트레스 받아 그러면 아이한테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인간의 뇌, 뇌라는 측면은 이미 태아기 때부터 계속 발달이 되는 거예요. 제가 앞으로 계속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태아기 때 쥐가 스트레스를 계속 받게 되면 이 뇌세포가 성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뇌세포가 성장하지 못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예, 발달 장애 같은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조금 더 볼까요?
그러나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신경세포의 연결, 즉 시냅스가 필요하다. 신경세포를 서로 연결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아기의 경험. 갓 태어난 아기가 엄마의 얼굴을 처음 봤을 때 망막에 하나의 상이 맺히면
그렇죠. 이렇게 엄마가 아이랑 같이 계속 상호작용을 하면서 자극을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 보세요.
망막의 신경세포에서 이를 받아들이고 생체 전기망을 통해 뇌의 뒤쪽에 있는 시각피질의 신경세포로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게 아니죠. 눈과 연결되어 있는 뇌를 통해서 어떻게 돼요? 눈과 뇌세포들의 활동, 그리고 인간의 정신이 상호작용하면서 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이 눈을 통해서 눈이 이 후두엽 쪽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우리가 이쪽에서 어, 기억도 형성이 돼 있고, 그리고 생각, 눈으로, 눈으로 우리가 보고 어, 여기서 생각도 하고 감정도 느끼고 기억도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또 귀도 마찬가지죠. 이 측두엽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여기서 뇌세포들이 상호작용하면서 귀와 뇌와 정신이 상호작용하면서, 상호작용을 하면서 우리가 듣게 되는 거고, 코와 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코와 혀도 우리의 연결되어 있는 변연계 쪽에 연결되어 있는 영역과 함께 상호작용하면서 코로 냄새 맡고 또 이 어떤, 아, 이거는 사과 향기네, 이거는 딸기 향기네, 이 기억을 끄집어내서 우리가 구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온몸의 피부도 마찬가지죠. 온몸의 피부도 두정엽 쪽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이 뇌세포들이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면서 전개가 되고 있는 것이 인간의 에, 정신과 뇌와 신체 활동이다. 이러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전달된다. 이렇게 해서 뇌 속에 하나의 얼굴이 형성화되고 그것을 기억하게 되는 것이다. 눈으로, 귀로, 오감을 통해 쉴 새 없이 들어오는 새로운 경험들을 통해 신경세포들은 하나 둘씩 연결되고 이렇게 아기는 외부 세계를 머릿속에 하나씩 담아두게 된다. 성글던 갓난아기의 뇌는 시간이 지나면서 회로가 그물과 같이 뻗어나 빽빽하게 들어차게 된다. 신경회로망, 즉 시냅스의 생성과 발달, 이것이 유아의 뇌 발달이다.
자, 이렇게 보죠. 요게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에요. 뇌세포가 자라나는 거 보세요.
속에 하나의 얼굴이 형성화되고 그것을 기억하게 되는 것이다.
눈으로, 귀로, 오감을 통해 쉴 새 없이 들어오는 새로운 경험들을 통해 신경세포들은 하나 둘씩 연결되고 이렇게 아기는 외부 세계를 머릿속에 하나씩 담아두게 된다. 성글던 갓난아기의 뇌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뇌세포가 자라니까 점점 복잡하게 되죠.
회로가 그물과 같이 뻗어나 빽빽하게 들어차
예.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바로 인간의 정신 발달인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발달장애 재활을 전개할 때 가장 중요한 측면이 뭐예요? 뇌세포, 이 아이가 나이가 일곱 살인데 동작 모방을 하는 정도의 발달, 그러니까 십이 개월 정도의 발달 상황에 있단 말이에요. 그 가장 중요한 것은 뇌세포가 자라나고 복잡하게 연결되고 이 뇌세포들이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돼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인간의 정신이 보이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막연하게. 그래서 우리가 발달 재활을 전개할 때 많은 우리가 현격해, 현격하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다. 우리가 학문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학문은 의문을 품어야 되고, 그 의문을 품었으면 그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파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또 파고 들어가고 또 파고 들어가고 또 파고 들어가고 하다 보면 결국에는 우리가 진리를 알게 되고 사실을 알게 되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법칙을 발견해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섭리인 거예요. 만유인력의 법칙, 중력의 법칙이라든지 관성의 법칙이라든지, 예? 또 예, 지구가 이 돌고 있다, 지구가 둥글다, 이런 거를 우리가 보지 않아도 섭리, 이 아주 우주의 놀라운 법칙과 인간의 자연의 모든 보이지 않는 법칙들까지도 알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철학과 과학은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철학과 과학은 하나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엠비피에이 과학을 강의하면서도 또 철학을 또 강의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연결되어 있는 세계인 거예요, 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정책. 이렇게 교육을 우리가 막 했는데 이, 이 위정자들이, 예? 또는 뭐 저 장관이나 저 공무원들이 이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정책을 잘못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교육을 온전히 펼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책과 그 정책을 만드는 것은 어떻게 만들어요? 정책을 연구했으면 국회의원들이 그 정책을 에, 발의하고 국회에서 입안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와 정책은, 행정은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과학과 철학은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문을 전개할 때 어떤 사람들은 아니 그냥 학문만 하시지 왜 또 정책을 이야기하십니까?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교육을 연구하면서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뭐예요? 아, 우리가 이 조기에 발달 검사를 해서 조기에 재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조기에 의무 발달 검사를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조기에 의무 발달 검사를 하, 해야 한다라는 그 정책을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 정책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여야 정치인들이 국회에서 그것을 발의해가지고 과반수 통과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국회에 가가지고 많은 국회의원들을 설득을 하고 이 법률이 중요합니다. 이, 이 법률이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그거 설득하는 게 너무 힘들어. 왜냐하면 그 비전문가들한테 이걸 설명해야 되니까. 그쵸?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정치와 정책과 교육과 철학과 과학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그 제자분들 보면은 아, 그냥 뭐 교수님은 그냥 학문이나 하시지 왜 자꾸 정책 얘기하고 정치 얘기하고 어, 또 철학을 얘기하고 왜 이런, 어? 어, 이런 얘기를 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 들을 때가 있는데 그거는 어, 생각을 조금만 넓혀보면 금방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아이들의 뇌세포가 이렇게 성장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정책이 굉장히 중요한 정책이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인간의 정신활동은 어떻게 일어난다? 이 뇌세포들의 연결, 상호작용으로 일어나고 있다. 여기에 중점을 가지고 연구를 하게 되면은 장애아동 발달 재활을 전개하면서 뜬구름 잡는 게 아니라 막연하게 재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재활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계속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계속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